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예, 크라즈 이재준입니다. 오늘은 인천에 있는 섬 용유도 을왕리 해수욕장 옆에 있는 선녀바위 해변의 아름다운 노을을 소개해 드릴까 합니다. 먼저 이 선녀바위의 유래에 대해서 간략하게 말씀을 드려볼까 합니다. 이 선녀바위는 많이 맑은 밤이면은 예, 선녀들이 무지개를 타고 내려가서 노래와 춤을 추며 노는 장소가 이 선녀바위였다고 합니다. 자, 오늘은 여기 선녀바위 뒤쪽에 있는 이 아름다운 노을을 제가 아, 촬영해 드릴 거고요. 아, 여기 오는 길도 어, 상세하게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야, 이게 노을이죠, 다. 이 먹을 수 있는 거죠? 자, 이렇게 이 평상이 준비되어 있는데요. 텐트를 치고 캠핑을 하시려면, 예, 얻어맞지 않으려면 돈 주시고 하셔야 될 겁니다. 아, 오늘 날씨도 너무 좋으네요. 여기 이렇게 조그만 정방이 하나 있는데요. 지금 문을 닫았네요. 아마도 주말이나, 예, 성수기 때는 아마 장사를 하는 거로 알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쓰레기를 이렇게 쳐먹고 이렇게 버리고 갑니다. 정말 이러면 안 됩니다, 우리. 자, 여기가 제가 가장 그 멋있게 가장 최고로 치는 낙조 포인트입니다.
이상하게 해가 저렇게 노을이 져서 바다 밑으로 떨어지려고 하면 없던 구름이 저렇게 나타나요. 그래서 운무가 쫙 그 바다 위에 펼쳐져서 그렇게 멋있게 질 것 같던 노을이 지금 저렇게 어떻게 되고 있죠? 예, 아주 예, 해가 예, 잘 보이지 않습니다. 또렷하지 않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진짜 멋진 노을을 본다는 것이 쉽지가 않아요. 근데 저는 노을을 너무 좋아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심지어 제가 회사 이름을 노을이라고, 어, 노을 엔터테인먼트라고, 예, 그렇게 지은 적도 있어요. 그래서 대한민국에 좋다는 노을은 다 가보지 못했지만 특히 이제 서해안 쪽이겠죠. 서해안 해안을 따라서 많이 돌아다녔습니다. 그러면서 느끼는 게 딱 한 가지가 있어요. 진짜로 우리나라 노을은 전 세계 어디다 내놔도 뒤지지가 않는다. 삽시도 노을, 강화도 장화리 노을, 그 다음에 저기 외연도의 노을, 그리고 여기 노을. 아, 제가 간혹 가다가 동해안에 뜨는 진, 뜨는 해와 이렇게 서해안에 지는, 지는 노을을 찍어서 어떤 뭐 사람들에게 물어봅니다. 자, 여기는 동해안일 것 같냐, 서해안, 서해안일 것 같냐. 근데 많은 사람들이 뜨는 해와 지는 해를 구분 못합니다. 왜요? 같은 해잖아요. 같은 해니까 그냥 해죠. 그래서 우리 인생도 지는 것 같지만 지는 게 아니라 다시 태어나는 것이고, 태어나지만 지는 것입니다. 지는 게 지는 게 아니고 태어나는 게 태어나는 게 아닐 수도 있는 거죠. 자, 우리 인생 절대 불행하지만도 않고요, 계속 행복하지만도 않습니다. 저 태양처럼 뜨고 지고 행복하고 슬프고 희노애락이 그렇게 돌고 돌면서 우리 인생을 꾸며가는 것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오늘 선녀바위에 와서 여러분들과 얘기를 나눠봅니다. 저는 매번 지는 해는 지는 게 아닙니다. 나이가 들면 나이가 먹는 게 아닙니다.
노사연의 노래 바람에서 이런 말 있죠. 우리는 늙어가는 것이 아니고 익어가는 것이다. 중년하죠, 여러분? 예, 우리는 달달하게 익어가고 있는 것입니다. 자, 더 좋은 노을을 어, 또 만날 것을 약속하면서 오늘은 자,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또.